야, 먼지 나니까 지금 들추지 마.
너무 이게 약간 타조의 결이다. 타조의 결. 진짜 오바야, 니. 움직일 때마다 먼지가 아주 팔락팔락팔락. 진짜 존재감 크다, 은정아. <laughs> 저는 이렇게 깜찍한데 은정이는 학부모예요.
야, 학부모 이런 학부모 없어.
많아, 은정아.
없어.
좀 더 시키는 게 낫겠어.
이 머리는 오늘로써 끝이야.
오늘? 내일에?
아니, 내일 모레. 너 내일 안 보잖아, 나.
어, 그래.
빨리 인사해, 너.
사람도 아니고 인사를 해.
언니, 튀세요?
어, 귀여워.
오, 진짜 예뻐요. 이 대형 트리가 있다고 해서 은기랑 같이 왔습니다. 헉, 너무 귀여워요. 요즘 더현대 가면 웨이팅해서 트리 봐야 된다던데. 근데 뭔가 트리가 초콜릿 같아. 우와.
오자고 잘했지?
아, 잘했네. 은기가 저보고 고추장자리 같대요.
<laughs> 지금 날씨에 딱 나타날 아이예요.
야, 나 안 보여.
근데 너무 잘 나오지 않아, 여기? 뭔가 이 지금 이 면에 이거에 이게 되게 잘 나와. 뭔 말인지 알아?
아니, 모르겠네.
진짜 넌 별로다.
좀 별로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콩미단 떡볶이로.
70072 나왔다.
저희 다이어트 하는 것 같죠? 하지만 메뉴 3개입니다.
맞아요. 빨리 해주겠니?
우리 은기 먹어! 맛있어?
난 이 조각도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
오.
맛있어요.
<clears throat>
놀이동산 음악 같다.
아까 얘기했던 거 왜 또 얘기해?
아, 지금 유튜브 찍는 거
<laughs>
약간 애기 같아.
아니, 전혀. 뿌염 안 한 어른 같아. 뿌염해야 될 어른 같아. <laughs>
은기가 솜사탕으로 아기를. 아, 귀여워. 아, 사랑스러워. 무서워서 안 갈 듯.
아, 나 흔들지 마.
<laughs> 아니, 여기 내 유튜브예요.
야야야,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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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저희는 타임빌라스에서 트리를 다 보고 이제 왕송호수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은기가 자꾸 카페 다른 데 가고 싶대요. 진짜 까다로운 자식.
아, 우리 나 작아 보여. <laughs> 되게 초라해 보여.
야, 너 진짜 되게 조그만해 보인다.
트럭 운전하는 애 같아. 오해하지 마세요. 에이입니다. 에이.
입니다. 이.
아, 진짜.
약과가 너무 맛있어요.
여기 어디지? 가베 초평가베라는 카페에 왔어요. 왕송호수 위치한 초평가베에 왔습니다. 은기 열심히 먹고 있어요. 이제 은기를 위해서 이 약과를 잘라줘야 돼요.
유튜브 나오니까 이러는 거 봐.
야, 나 원래 착한 언니잖아. 야, 근데 포크가 없는 것이야? 그럼 얘 뭘로 먹어야 돼?
이걸로 이렇게 파서.
근데 약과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laughs> 얘 맞아? 해봐. 은기야. 응? 진짜 딱딱해.
그러니까 근데 먹으면 또 맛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스크림 올려놓은 데가 진짜 딱딱하다고.
아, 아이스크림 얼마나 차가운 거야. 커피는 뜨거운데.
아니, 은기야.
커피는 은정, 은정아, 하지 마! 내가 봤을 때 너 다 쏟아.
뭐라고?
쏟아, 내가 봤을 때.
쏟아. 아니, 이 아이스크림과 호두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냥 호두마루가 먹고 싶어.
호두랑 다 먹어. 나 호두 싫어해.
<laughs> 아? 진짜?
아니, 좋아하진 않아.
네가 그래서 머리가 나쁘구나. 호두를 먹어야 돼.
넌 이거 먹고 그 정도구나. 너가 더 나쁘네, 그럼. 난 안 먹어서 이 정도고.
은기를 말빨로 이길 순 없어요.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나 힘들어. 의왕으로 오세요. <laughs>
밤이 되었습니다. <laughs> 마피아 같이.
마피아야?
근데 여기 밤이 진짜 예쁘다.
왜 저래? 밤이 밤이 밤이.
밤이 예뻐요. 안녕. 예쁜 척하지 마라.
예뻐 보였나 보지?
너무 예쁘다. 저희는 또 트리를 보러 가요. 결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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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러 가! <laughs> 의왕 타임빌라스에 다시 왔어요. Oh my God. 와, 저녁에 진짜 예쁘다. 은기야, 오길 잘했다. 나 잠 다 깼음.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예쁘다. 저녁에 보니까 진짜 트리가 더 예쁘죠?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풀. 애기들이 진짜 많아요. 너무 귀여워.
안녕.
화면 닦았니? 여기 눈이 오는 거.
아니. 이거 조명 때문이야. 봐봐, 여긴 괜찮잖아.
근데 너 안녕하면서 네 화면이 흔들려. 지진이 났어 방금. 안녕 해봐.
안녕. <laughs> 안녕.
우리 며칠 전에는 갈대랑 있었는데 이제는 트리랑 있네.
그니까 야, 우리 이러다 사계절 다 같이 보내겠다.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겼어. 소통해봐 뭐래. 내가 그런 말 했어.
어. 너도 트리랑 소통해봐. 뭐래?
빵성 빵성. 트리 명언을 데려올게요. 안녕하세요, 난 트리예요. 트리예요. 너 몰라 이거? 몰라? 와, 진짜 대단해.
그게 뭐야?
저는 트리예요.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제 저예요. 이런 사람 있어.
도라이예요?
저기 비치는 트리 예쁘다.
난 지금 내가 예쁜데? 아, 이제 우리는 갈 거예요. 안녕. 은기 안녕.
옷 벗고 한 번만 더 찍을까?
아니. 은기 생일이라서 퇴근하고 바로 가고 있어요. 퇴근하고 은기 생일 때문에 바로 뛰어왔습니다. 아, 진짜 계단으로 와서 너무 힘드네. 이런 데예요. 맛있겠는걸. 은기 생일 때 애들이 다 모였어요.
아니 물티슈가
진짜 오랜만이죠?
왜요? 너 안 나왔어요.
부끄러워요. 셀카모드만.
은기만 나오면 돼. <laughs> 은기 나왔.
잠깐만, 너네 둘 다 근데 카메라 켜고 갑자기 뭐 하는 거야? 너는 갑자기 왜?
은기 생일이라고 조금 예쁘게 하고 왔는데 별로 안 예쁘네요.
이런 거 많으면 좋아, 이거. 어디든 넣을 수 있는. 뭐라고요?
은기, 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Name is Langsep.
이게 뭐라고?
Langsep.
네.
근데 이거랑 같이 나온다 했으니까 바로 곧
맛있겠네요.
어, 나올 것 같아.
또 많이 나올 거야.
맛있겠다.
음료 이거야, 은정아.
은기 하나만 더.
은정아, 나 근데 머리 잘랐어.
아, 근데 하나 머리 잘랐다. 어, 그니까 나 지금 너한테 그 말하려 했어.
은정아, 나도 머리 잘랐어.
근데 이걸 어떻게 먹는 건데?
그래, 너 잘 잘랐다, 야.
그냥 젓가락으로 먹어.
아, 근데 음식이 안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오.
그래? 여기서 찍으면 예쁠 것 같아. 어, 너네가 찍어봐. 근데 은기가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저를 위해서 고수를 애들이.
고씨는 고수를 좋아하죠.
네, 맞아요. 저는 고씨여서 고수를 좋아해요. 짠!
야, 이제 그만.
야, 근데 나 진짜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왜 이렇게 건전해? <laughs> 아니, 어디 끝나고 어디 갈까 했는데 오늘 카페. 나 좋아, 나 좋아.
나 야, 근데 은정아, 짚고 넘어가자.
나 귀여워.
너가 귀여운 게 아니라.
아니, 네가 귀엽다고? 알겠어.
무슨 흐름? 너네 뭐 경쟁이야, 얘들아?
어? 왜?
너네 둘이 경쟁하는 것 같아, 오자마자.
아니야, 우리 이거 데일리야, 데일리.
아니, 나는 친구들이 내 걸 보잖아? 그러면은 은기랑 혹시 사이가 안 좋냐면서 은기랑 맨날 싸우는 거밖에 안 나오는데
우린 싸우는 게 아니야.
이제 순친이지 뭐.
티격태격한대. 그래서 내가 무슨 서로 얘기 안 듣는데.
그게 한 40장 정도 있는데 나 싫어 뭐라고.
아, 잠깐만. 너 지금 그게 인터넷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빨리 관리 하는 거잖아.
보드게임이야, 보드게임. 근데 너희가 그거를 게임 거기에서 해보고, 카페, 거기 보드게임 카페에서 해보고.
은정아, 인터넷이라니 지금 무슨 소리야. 우리의 얘기 이야기로 들어오지 않을래?
근데 그것도 지금 인기 엄청 많아서 2달, 3달 기다려야 돼.
없을 수도 있어. 아니, 거기 가면 5개 쓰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나도 그때 기다려서 받았어.
근데 우리 말고 요즘 보드게임 많이 가? <laughs>
엄청 많던데.
아, 맛있어.
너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 방금 맛있어밖에 없어. <laughs> 유럽 간 것도 밀려있어.
나도 안 적었어.
제목만 써놓고 임시 저장해놓고 지금까지 까먹었어. 그때 갔다 와가지고. 얘들아 가자.
이렇게 좀 기다려봐. 이렇게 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와, 나 여기만
축하해.
우리 저희 생일 태국 왔어요. 태국 왔어요.
아, 배불러. 나 기분 좋게 배불러.
은기야, 나 지금 이거 좀 찍게 나와봐.
약간 안경 있는 거 있어.
모노 여기 왔어요.
안경만 있던데? 선글라스 이게 쓰고 싶어 아니면은 진짜 어이가
<laughs>
선글라스만 있더라.
없었어.
왜?
아, 지금 이게 잠깐 나와봐.
어이가 없었다고?
여기 지금 저희 모노에 왔어요. 이러면서 윤학계였어 순간. 윤학계. 어때? 와? 아, 이게 나? 이게 나?
저기 애들이 말을 다 못해요.
아니 얘들아 이거 하나 봐봐.
<laughs>
이게 나? 아 이거.
난
오케이.
아, 그래.
아니 너 이게 나. 디자인이 이게 예쁜 것 같아. 나랑 이게 잘 어울려.
아, 그거 이쁘다.
그치?
그거 이쁘다. 그거 이쁘다.
전 뭘 해도 예뻐요. 아 이거랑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나 너 이거 할 앵글이 아까 어디 있었어?
진심인 애들이에요.
아까 이거. 아 아니다.
아니, 배경 보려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근데 우리가 앵그리가 아니잖아. 이건 미리.
제 사진이에요.
근데 이거 나 약간 기본 데일리템 같지 않아?
예. 오, 야, 너 잘 어울려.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협찬 주세요. 너네 그거 알아? 나는 달리고 또 달리고.
자꾸 얘 협찬.
그냥 달리고 넘어지고 넘어지고.
나 여기에 혹시 트로트 넣어도 돼?
야 근데 나 약간 지금 실험실 너도 가고 싶은 거야 이거?
시끄러워요, 애들이 정말.
하영이 가져. 아니야 나중에 나 혼자 찍어볼게.
시작하는데부터 시끄러운데?
아니야. 뭐. 야 줌 좀 해달라. 아니 줌하면은 안 돼.
이제 곧 애들이 결제해주면 이걸 열고 샥 들어가가지고 팍 찍고 나옵니다.
아 이게 낫겠다. 근데 좀 되게 멀리 나오긴 하다. 알고 얘들아.
오, 난 다 괜찮아.
Happy birthday!
따라라라따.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뭐야, 진짜 예쁘다.
그분이 왜 성질을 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다.
왜 승진했어?
약간.
귀엽다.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야, 여기 한번 봐봐.
해요.
이쁜 척 한번 보자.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랄랄이세요?
<laughs> 자기 초 자기가 붙이네.
이 무서운 아이들 때문에 생일초를 제가 붙입니다. 웬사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기 생일 축하합니다.
나는 내 모습을 못 봤지만
꼬치의 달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도 발음 이상해.
꼬치, 꼬치.
다도야.
얘들아, 베이컨이 하나가 없어. 어디 갔을까?
너 먹었지?
팝콘을 시켰는데 와, 지금 방금 막 튀겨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아니야, 베이컨이 하나 더 필요해. 한 명께.
여기 있잖아.
게임을 별로 잘 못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자, 얘들아, 재료 하나씩 받았지?
<laughs> 네, 받았습니다.
네, 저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든 그거는 돼.
오케이, 일단 해보자. 좀 더 극단적인 거 있어?
잠깐만, 다 shut up 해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 근데 하다 보면 그래서 자기가 이거를 제일 먼저 내놨어.
구멍에 맞춰야 돼. 구멍에 맞춰야 돼.
어, 잠깐만.
제가 먼저 뽑아야 되는데 진짜.
아, 진짜 빨리 해.
빨리 게임 시작해요.
너 진짜 상처났어. 얘 또 상처났어. 빨리 미안해. 미안해.
I'm sorry.
잠깐만. 게임을 배워가는 중입니다.
야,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 구멍을 찾기도 힘들어.
솔직히 말하면 그런 거 지금 없어, 언니.
얘들아, 나 집에 가도 돼?
얘 F야. 짜증나. 게임 못해.
얘들아, 나 집 가도 돼?
아니, 얘 T고 얘 F야 지금. T가 F의 배달 게임. 자, 가봅시다. 다시 하자. 자자자. 아, 나 망했어. 나 망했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오케이, 은정이가 저거. 잘했다, 잘했다. 은정이 박수! 은정이 박수!
큰일 해내셨습니다.
자, 은정이 뽑으세요.
나 이제 안 할래.
은정이 뽑으세요, 빨리. 안 돼, 왜? 하는 거야?
은기가 가져온 게임이에요. 게임이.
야, 무서워.
그러니까 무섭다니까?
우리 평균 연령 28세.
근데 이게 야, 나갈 뻔했어 지금. 어, 그랬어. 아니, 얘들아, 은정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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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이게 뭐라고 하니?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근데 얘들아, 잠깐만, 근데 얘들아, 잠깐만, 근데 얘들아, 이렇게 끼 그런 확신이 없는 사람이야 지금.
하영이 울어요. 진짜. 얘들아, 가자.
어이, 금쪽이들. 야, 근데 저 아저씨 너무 무서워. 어, 너 너무 무섭다.